굿빌라티비가 소개하는 오늘의 집은요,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쓰리룸 타입입니다. 금액 이번에 또 내리셨습니다. 어, 정말 이제는 현실적으로 어, 이 집을 사셔도 좋을 그럴 시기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칠 층 건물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어, 서양 타입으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호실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삼억 중반의 분양가였다가 지금은 이억 후반에서 이억 중후반까지 내오게 된 그런 현장입니다. 의정부 중심가에 있는데 어, 이억 중후반대로 금액이 배치가 돼 있다면 금방 나갈 만한 그 정도 분양가로 이제 내려온 건데요. 어, 금액이 내려가면서 지금 벌써 두 개의 호실이나 계약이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금액 내려가면서도 어, 옵션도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일 층에 필로티 구조로 해서 일렬 주차 어, 각 세대당 한 대씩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의정부역까지 도보로 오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나다니다 오시면서 대형 마트, 주거 상업지역에 편재되어 있는 각종 편의시설도 이용이 다 가능하시고 은행, 병원, 마트 모든 게 다 갖춰진 최고의 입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고요. 바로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 오늘의 집 문의사항은 영상의 연락처로 빨리 연락을 주셔서 좋은 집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저와 같이 함께 바로 가보실게요. 자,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쓰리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실 구성부터 좀 말씀드리면요. 전면에 보시면 키 큰 장 세 칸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 하부 띄움 시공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매일 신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쪽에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쭉 들어가는 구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목이 긴 신발도 편안하게 놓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세 칸 넉넉하게 가족분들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벽체 마감은 타일 마감이 이렇게 대나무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밑에 바닥 공간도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바닥을 시공을 하셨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루 컬러로 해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의정부 중심 시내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나 아니면 삼 인, 사 인용까지도, 사 인용 가족까지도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고요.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가족분들 사시기에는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분양가가 진짜 이억 중후반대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집 놓치지 마시고요. 금액 내려가자마자 벌써 두세 대가 계약이 됐습니다. 얼른 오셔서 이 좋은 집 구경을 한번 하시길 바랄게요. 자, 거실과 주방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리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거실 형태는 이렇게 전면에 폭이 넓게 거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앞쪽에 이제 커튼이 쳐져 있는데 여긴 이 층이기 때문에 앞쪽에 view가 없어요. 근데 삼 층, 사 층 올라가시면 의정부의 사패산 쪽을 바라보실 수 있는 넉넉한 view가 나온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앞쪽에 아트 월 공간은 대형 인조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비앙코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폴리싱 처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여기 소파 자리는요, 삼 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드 타입으로 벽체 마감을 치셨네요. 예, 밑에 바닥 공간은 여기는, 어, 타일 마감이 되어 있어요. 포세린 타일로 바닥 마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 나쁘지 않습니다. 어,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거실 폭은요, 삼천오백팔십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옵션 사항도 이 집 같은 경우는 금액도 내리시면서 옵션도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티비, 어, 무료로 옵션을 드리고요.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공간이 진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주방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주방 공간은 이렇게 약간 꺾어진 구조, 구조로 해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어져 있고 주방 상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이렇게 삼 인용 의자가 준비가 되어 있지만 요 앞쪽으로도 의자 놓으시면, 어, 사 인용 식탁까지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하부장은 짙은, 어, 초콜릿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옵션 사항 체크해 봐 드릴게요. 수납 공간 이쪽에도 수납장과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판 자체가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밑에 쪽에 보시면은 전자레인지나 밥솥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준비를 해드렸고요. 식기세척기 빌트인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후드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벽체 마감 타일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때 묻어도 편안하게 닦으시면 되시고요. 이거 상부 쿡탑이 요게 싫으시다 하시면 여기 지금 가스 배관도 연결되어 있으니까 가스 삼 구 쿡탑으로 바꾸셔도, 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 사각대형 싱크볼 오픈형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빠지면 안 되겠죠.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옵션사항 또 하나 체크해 드릴게요. 빌트인으로 네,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 냉동 되는 빌트인 냉장고 들어가 있으니까 옵션으로, 무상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요. 요 앞쪽으로 어머님들이 음식하시고 설거지 하실 수 있는 동선인데 바닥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거실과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안방 공간 한번 가볼게요. 방들은 이렇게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다, 어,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앞쪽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안방 사이즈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좌우 폭은 열한 자 정도 나오네요. 삼천삼백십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거리는요. 여기도 삼천삼백이네요. 정사각형의 방이에요. 붙박이장을 하신다고 하시면 요 앞쪽에 딱 열한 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 어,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안방 부부욕실 공간은요. 어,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기 준비되어 있고요. 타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유리거울과 유리거울 수납장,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매립형은 휴지걸이하고 핸드폰 거치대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일반 샤워기를 사용하시려면 문 닫고 세면대 앞에서 샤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가서 두 번째 메인 욕실 공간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메인 욕실 공간도 컨셉은 부부 욕실과 비슷하고요. 전면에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 이렇게 골드 컬러로 해서 깔끔하게 통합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일자형 젠다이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프레이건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바닥 청소, 물 청소도 다 가능하고요. 가족분들이 이용하시기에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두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거의 통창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측정을 해봐드리면 환기창까지 이천오백사십 준비가 되어 있고 좌우 폭은 이천사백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방은 좀 작아요. 작기 때문에 침대나 옷장 정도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니시면 냉장고가 두 대, 세 대 있다 하시면 이 방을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옷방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이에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세탁실과 연결이 되어 있네요. 좌우 폭이 이천삼백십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베란다 공간까지 삼천, 어, 딱 열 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아이 방 주셔도 됩니다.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가니까요. 배치 잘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베란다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 공간은 요 정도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옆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어, 여기 여분으로, 어, 수전 한 벌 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바닥 공간 청소 가능하고요. 워시타월에서 세탁기 건조기 이것도 무료 옵션 드리니까 몸만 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집은요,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의정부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니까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시점에는 집값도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금액 또 내리셨어요. 이억 중후반이기 때문에 벌써 금액 내리자마자 벌써 두 집이 계약이 됐습니다. 얼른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구입을 해가시기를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